이걸로 한번 즐겨보자. 자, 들어가자. 박라센 너무 노잼이라고? 그게 무슨 소리니? 뮤르뮤르야? 게임님이 너무 못해서? 내 요새 박라센 진짜 씨발 물 올랐는데 한번 또 보여줘야 돼? 아, 그리고 영상을 잘 보는데 아 라이브는 잘 어, 어대고? 어 지금이다. 어 씨발 카를로스 어딨어?
나 좀 봐요. 카를로스가 왔어요.
개꿀잼의 시대. 그것은 나를 위한 게 아닐까. 어 씨발 어우 바로 돼가지고 좀 놀랐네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어 어디고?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어 씨발 공중에서 하늘로 아! 들어오자마자 개 망한 것 같은 느낌 뭐냐 이거. 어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나 아파 나 아파 나 아파 나 죽어.
도망쳐봐.
올 거야. 한 번만 한 번만 끊어줘 얘들아. 단 한 번만. 아 씨발. 아씨 이거 근데 방카를 해가지고 애들 어떻게 잡아야 되는 거야? 방카를 했어. 이 장 이 모를 가 초반에. 그러면 씨발 고열바는 근딜이랑 뭐가 틀린 거야? 이, 이 새끼 씨발 포지션도 그지 같아. 초반에 에스케들 한 방도 안 날 텐데. 이 장 이 모가 가는 거 아니면? 씨발려라! 됐어 됐어. 난 살았어. 안돼 내 바람가! 아 차지 안 하고 그냥 그냥 내보낼걸. 아 근데 이 풀 차지하는 버릇이 있어가지고. 근데 풀 차지가 아니면 왜 쓰는 거지? 우리 애들 그래도 열심히 싸운다. 근데 초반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한 명이 나갔을까? 야메로. 아 잠깐만. 아, 아니 이길 수 있었는데. 병치 삼룡 새끼. 아우 지금 발이 짧아서 그만. 어 죄송합니다. 아 야 씨발 이 새끼 뭐하는 놈이냐 이거. 야야 야 루이스야, 너 마틴이 씨발 욕하겠다. <laughs> 씨발 들린다. 마틴이 루이스한테 개 지랄하는 모습이. <laughs>
힘겨워하지 마요.
이런 씨백년이. 씨발년아 죽어라. 가라.
잊지 않을게요.
팀원의 고열을 빨러 출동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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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아 등 한의학이야. 등에다가 침 놔줬네 개 같은 놈.
나쁘지 않았어요?
샤봉방년 이거. 샤봉방년. 바로 그냥 티사 티사버려. 형 아니 씨발 초열 어디 갔누? 형 형 이상해. 어 형 씨발 몸이 이상해. 나 몸이 이상하다고. 이, 이 씨발 어 타워가 이걸 도망가. 얘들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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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는 막아줘야지. 얘들아 얘들아 하나는 막아줘야지.
진정해.
어 씨발 맞았지만 살았어. 이건 마, 이건 상계 맞다. 아, 아 아니야 살아. 아. <laughs>
행복하게 해주고 싶어.
안돼 가야겠다. 아니 먼저 가줄래? 뒤져 이 쌍년아! <laughs> 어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 괜찮아. 오 씨발. 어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. 아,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. 저랑 가진 게 없어요. <laughs> 아니 씨발 뭐야.
하나 죽어줘.
어 아니 바로 앞에. 어.
나쁘지 않았어요?
어 그만. 더 이상 더 이상의 폭탄 뭐 다매요. 저기에 저런 일이. 난 그런 줄도 모르고. 아 저리 열심히 싸우는데 가줘야 되지? 예, 겠지? 일단 얘들아 각오는 있어. 노신이라서 문제. 달리는 중. 너무 걱정하지 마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이제 해도 될 것 같아 얘들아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꺼져 이 새끼들아. 장풍의 김씨라고 한다.
꽤 괜찮네요.
그만. 그만. 이 새끼가 어디서 <laughs> 바로 대가리 뒤통수에 그래. 오한마. <laughs> 어? 어 잠깐만. 어 잠깐만. 잠깐만. 어 나 도망갈 수 있어. 아 그만. 아 잠깐만. 아 얘들아 그만.
즐거웠지만 여기.
얘들아 나 죽어. 아 캐리를 했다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캐리입니다 이건. 아 캐리. <laughs> 아 어쩌라고 씨. <laughs> 아니 나름 나도 잘했어. 반박지 담궈버린 무임. <laughs> 아 이거 뺏겼네. 아 캐리를 위한 모든 어 잠깐만 잠깐 마틴 마틴이 개새끼 어디 갔어?
이 전투의 흐름을 읽어볼까요?
이 전투의 흐름을 읽어주지. 이 멍청한 머저리 새끼들. <laughs> 아니 나 잘한다니까 이거. 왜 애들이 안 믿는 거야. 지켜봄 키읔 지켜봄 키읔 뭔데? 너 좀 잘 나가니? <laughs> 지금 어디서 좀 놀았니? 개새끼야. 아니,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한 김깨이한테 시청자들은 더 화가 난다고? 아니 잘하면 잘한다고 해줘야지. 아 맞다, 오늘은 잘하면 잘한다고 해줬어 아까 공식할 때. 아니 더 부족해. 여태까지 억까당한 거 그냥 한 번에 몰아받은 느낌이야. 이건 그건 맞지 않다고 생각해요.
좋은 후원품들이군요.
여러분들의 억까 다 견뎌낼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.
당신을 읽겠습니다.
아 씨발 왜 이렇게 느려. 바로 체면 어플. 말해 누굴 생각해. <laughs>
조용히.
<laughs> 체면 어플이요. 왜요? <laughs> 아니 저는 드립도 못 쳐요? 아야 씨발 좆같다. <laughs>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우 씨발 뭔데 이거? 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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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니 야메롱 잘하고 있잖아. 잘해봤자 마틴일 뿐이라고. 아니 씨발 잘하고 있는데 지랄하네. 안되겠다 개같은 새끼들. 시계로 씨발 고관을 때려버릴 거야. <laughs> 이제부터 내 마틴에게 흠집을 받는 사람은 손목시계를 주먹처럼 친 주먹에 쥔 다음에 씨발 고관 친다 나. <laughs> 시계 고관을 확인.
당신을 쳐볼까요? 사일런트
죽어 이 새끼야. 어디서 씨발 말 걸려고.
같이 춤춰볼까요?
와라. 아 놀래라 씨.
당신을 잃겠습니다.
아니 해줄 거 다 해줬는데 원맨쇼 해줘야지. 그렇게 버티고 그랬는데. 아니 씨
움직여라!
서포터로서의 역할 제대로 하고 있다는 점. 이, 아닌가? 아니면 아닌 것 같다는 점. 다 해줘자라고? 아니 원래 서포터는 그게 맞잖아. 같은 팀 구하고 스킬 끊어가지고 탱커 좀 더 활개치게 하고. 씨발 잘하고 있는데 지랄이야 개같은 새끼들.
좋은 후원품들이군요.
<laughs>
같이 춤춰볼까요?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.
어우 잠깐만.
좀 더 주의하셨어요.
씨발 영구동토! <laughs>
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.
형 어디가?
춤춰보세요.
똑, 딱, 똑. 나는 다 알고 있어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춤춰보세요.
어 잠깐만. 에? 아니 웨슬리 어디가? 우리 같이 씨발 네가 전진을 두고 있는데 거기 가면 어떡하니?
춤춰보세요.
아 침묵은 아 좆됐다는 건 저의 저의 잘못이 아니겠죠? 아 씨발 아픈데? 어 씨발 눌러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자시 되어버렸군. 아. 예인님은 깜 깜찍 뽀짝 티샤 아니고? 그게 어떻게 깜찍하고 뽀, 뽀짝한 거지 티샤가? 걔는 씨발 같은 팀에 있으면 짜증나고 적 팀에 있어도 짜증나. 어 뭐 해볼까? 아 탱을 해야 되는데 좀 평범한 탱 하기 싫은데. 아 평범한 거 하면 또 캐리할까봐 또 문제인데. 아
우리는 달라진 세상을 꿈꿀 자격이 있다.
아니야 아니야. 얘다. 얘들아 왜 내가 캐리라는 얘기만 하면 물음표를 쓰는 거니? 너네 옛날에 안 그랬잖아. 아니지 옛날에 옛날에 똑같았지. 개자식들 씨발 니들이 문제야. <laughs> 씨발 니들이 나 이렇게 만든 거야. <laughs> 씨발 새끼들아. 우리 형을 만든 적이 없다고? 아니 아니 만 형님을 아 얘들아 나 그리고 그 게임을 하나 하려고 하거든. 그 맨날 사이퍼즈만 하니까 내가 너무 재미없어가지고 근래 게임을 하나 하려고 하는데 원래 콩코드 하려고 했는데 콩코드가 씨발 하려고 하니까 갑자기 서비스가 종료됐대. 그거 보면서 와 씨발 <laughs> 역시 김깨이다. 어떻게 씨발 <laughs> 게임이 하기도 전에 없어졌냐? <laughs> 씨발
쓸모없는 동물은 없어.
씨발 어떻게 게임이 시작도 안 했는데 없어졌지?
인간뿐이야.
라는 생각을 하다가
내 잘못이.
뭐야 내 위에 뭐가 있니? 지금? 내 위에 뭐 있지 지금? 누구야 이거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변신하지마. 오는 거야? 와 와, 와. 돌아줄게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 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이대로 다
참수! 아!
어디서 씨발 반클리브 같은 거라고 있어 이 새끼들이. 자학개그 좀 친해 형? 제가 언제 반클리브 같은 거랬죠? 기억이 나지 않는데요? 그런 걸 하는 새끼들은 삼 대를 멸해야 돼. 화학적 거세를 시키거나. <laughs> 저는 반클리브 같은 거 하는 새끼들을 이해할 수 없어요. 그, 그 새끼들의 그 전신 상태를. 만약에 주위에서 그런 거 하잖아요? 도망가세요. 아니면 그 사람과 멀리 하든가. 어허.
처형 준비. 이 정도
너의 죄는 나를 보지 않은 죄다. <laughs> 어? 아, 아까부터 씨발 나를 왜 이렇게 좋아하니 얘. 그러니까요. 주위에 반클리브 같은 거 하는 새끼 있으면 멀리 하세요. 알겠죠? 오늘부로 김깨이 방송을 접습니다. 아니 씨발 한 적이 없는데 왜 내 방송을 접어. 반클리브, 박라센 뭐 요딴 거 하는 새끼들 대가리 깨야 됩니다.
이대로는 개죽어.
저 아니라고요 그거. 저를 그렇게 너무 억까하지 마세요. 없는 걸 있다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. 알겠죠? 게이님이 게이님 아니에요? 아닌데요? <laughs> 사이퍼즈 서포터에 다 나오는데 발뺌하신 건가요? 아야, 저 아니에요 그거.
너 데려가 주지.
여기야. 좋은 기회를 주지. 박수라도 쳐줘야겠지?
야 씨발 저거 잡아! 공을 무서워하지 말고 쳐서 깨자. 공을 무서워하지 말고 나를 무서워해라 이 씨발 새끼들아. <laughs> 이 판 내내 과거까지 북루정하며 반클리브 욕했다고? 아니 반클리브 하는 새끼들 이해를 못한다니까 난. 어차피 안 돼 반클리브는. 초반에 진짜 고열 빠면서 하는 거 아닌 이상 힘들어. 어떤 방송인이 반클리브를 자주 했다고? 그 새끼 씨발 이상한 새끼인데 그건? 세상에 방송인이 씨발 반클리브로 해서 사람들한테 이거 좋다고 막 그런다고?
그 새끼 씨발 약팔인가? 뭐 떴다방이야? <laughs> 아니 못된 새끼네. 왠지 가끔 보이더라 반클리브 같은 새끼들이. 저 아닌데요? 이분 이중인격이? <laughs> 저 아니라고요. 아니 왜 저한테 그러세요? 저 아니에요. 아니 내가 아니라고 하는데 왜 못 믿지? 김엑스이라고? 아 그냥 저랑 닉네임이 비슷한 사람인가 보네요. 눈물이 증거인가요? <laughs> 아니 진짜 저 아니에요. 클리브 얘기하다가 집중 못해가지고 졌잖아. 아니야 우리 팀 애들이 좀 이상, 이상한 데 물렸던 것 같은데. 음. 이걸 우리한테 책임을 돌린다고? 아, 책임을 돌리는 게 아니라 왜 졌는지에 대해서 약간 생각해보니까 내 잘못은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얘네 잘못도 아니고 그러면 누굴까? 이걸 보고 있는 너희들이겠지. <laughs> 너희들 때문에 졌다고 이게 맞냐고? 가끔 맞을 수도 있지 않을까? <laughs> 나 무슨 채팅을 쳐야 할지 손이 굳어버렸대. 아 삼천 원 감사합니다. 그럼 이제 반클립으로 하면 이기지 않을까? 이게 어...
아침 햇살님 슈퍼채팅 삼천 원 감사합니다. 그럼 이제 반클리브를 하면 이기지 않을까?
이룰 수 있는 것보다 항상 더 많은 것을 탐하리라.
일 차 공 샬럿은 근데 방이 나은 것 같기도 해. 미아 개 못생겼다. 형처럼? 미아가 왜 못생겼어? 저 정도면 이쁜 거지. 나 항상 얘기하지만 미아는 이쁜 게 맞습니다. 아 반팔에 반클리브 해야겠지? 또 고향을 찾으러 가는 건가 난? 잠깐만 세팅 좀요. <laughs> 씨발 벌써부터 재밌겠다. <laughs> 모르면 지금부터라도 알아라. 클리브는 신이야. 신이고 고 무적이야. <laughs> 이게 옳게 된 게임이 아닐까? 꼬돌이 너도 반클리브냐?
단가도 맞춰주고 부탁도 내가 했지만 진짜 토 나온다 형.
너 설마 공이냐? 그런 겁쟁이는 아니겠지? <laughs>
펜과 매트리스 필수야.
역시 세상은 우리가 지배한다. <laughs>
펜과 수첩은 필수야.
어디 같은 씨발 어? 겁쟁이 같은 <laughs> 공클리브를. 이게 옳게 된 세상이고
지켜봐. 왜 이러시나. 읽어볼까? 실례. 야, 펜과 필수야. 콜라 채우면 왜 이러시나. 실례.
벌써부터 신나. 벌써부터 재밌어.
널 데려가 주지.
아니
아, 어지러워. 콜라 때우면 아, 이러면 안 되지. 읽어볼까?
변신하게 해줘.
아, 어지러워. 펜과 수첩은 비켜봐. 필수. 바로
그걸 알아야 돼. 방칼 반클리브는 쪼는 순간 죽는 거야.
들어가.
이 새끼 봐라 이거.
콜라로 때우면 돼.
어, 알아버렸다. 가자!
읽어볼까? 읽어볼까? 아하, 이러면 안 되지. 비켜봐.
뭐야 씨발 왜? 어 잠깐만, 나 변신한 거 아니었어?
안 돼.
이 쌍놈의 커피콩 새끼 바로 아메리카노로 추출해버리기? <laughs>
잠깐 나 좀 보지. 날이 보이잖아.
어? 좆됐다. 저 새끼 변신함. 나이스!
아하, 이러면 안 되지.
나 좀 보지.
바로 아메리카노.
멀었어, 멀었어.
맞지 맞지. 이게 커리지. <laughs> 봤어?
들어가.
세상은 우리가 지배하고 <laughs> 우리 우리 발 아래 움직이고 있는 거야.
읽어볼까?
<laughs> 세상에 씨발 온통 반클립으로 씨발 절여졌으면 좋겠다. 어 뭐야? 어 좆됐. 어
비켜봐. 펜과 수첩은 필수야.
변신하지 마. 변신하지 마.
콜라로 때우면 비켜봐. 안 돼.
느리.
짜릿하고 마치
읽어볼까? 들어가. 현장인가?
행복 해피.
잠깐 아주 무시. 느려 멀었어, 멀었어. 너는 짜릿하고 마치 네 얼굴 기억한다.
읽어볼까? 아하, 왜 이러시나. 실례. 치, 치, 차. 매트리죠.
씨발 충전만 죽어 이 새끼야.
내가 성공하면
윌라드 먹을 립을 뺏어먹는 탱커 이거 맞냐고요? 정답이 아닌 게 어딨어. 반클립을 했는데 씨발.
널 데려가주지. 짜릿.
오 씨발 발끝.
네 이름, 얼굴, 목소리.
아니 이렇게 잘해줬는데. 아 클리브는 잘했는데. 아, 아 씨발 이게 내 잘못이라고?
깨이 형 겁나 사랑해.
어이구 오만 원 너무 감사합니다.
잘못된 정보였군.
어이구 리오리님. 아 나의 승리였는데 씨발 이렇게 잘해줘도 안 된다니까. 아 세상은 나만 싫어 이 족같은 게임. 상대 클리브는 잘했다고? 아니 씨발 이거 이거 보고도 씨발.
같이 일해보겠나?
아니 봐봐. 십사 킬 사, 사 데스 이십이 호시 육십이 점 팔 케이 전투 참여 전투 기 어? 기여봐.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이게 이게 씨발 이게 내 문제라고? 눈들이 어떻게 된 거야 <laughs> 씨발.